모든 차의 기준 바로 이 차량입니다.
네, 대한민국 바로 중형 세단 멋진 블랙바디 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황동부장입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전화 주실 거죠?
찬스카입니다.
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항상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모든 차의 기준이 되고요. 그리고 국민 명차라 불리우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탈 때 편의성이 좋고요. 그리고 승차감도 좋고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이기도 하죠.
네, Art of Technology 바로 YF 쏘나타입니다. 또 이 차는 주행거리도 짧아요.
그렇죠?
관리 상태도 아주 좋고요.
그렇죠? 자, 이 차량 스펙이 어떻게 되죠?
2011년식 YF 쏘나타 가솔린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 짧습니다. 10만 킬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상당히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멋스러운 블랙바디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모든 차의 중심이라 불리우는 쏘나타 차량 관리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보러 갈까요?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멋진 블랙바디를 갖고 있는 YF 쏘나타의 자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전면은 전부 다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라이트 관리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이렇게 안개등까지 채용이 되어 있고요. 본넷 관리 상태 좋고요. 전면 유리까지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이퍼도 좋네요. 자, 이쪽 라인 컨디션 좋습니다. 휠도 좀 이쁘게 생겼어요.
그렇죠. 스타일리시하죠?
그렇죠. 전반적으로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 좋고요. 전면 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상태는 좋습니다. 자, 이쪽 라인 볼까요? 도어 라인 상당히 좋고요.
좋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쫙 선을 그어준 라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쏘나타가 상당히 날렵해졌어요. 자, 도어 라인, 이쪽 라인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이쪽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라인 아주 말끔합니다. 자, 그리고 휠도 깨끗해요. 깨끗한 관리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디스크 상태도 좋고 뒷타이어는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안전을 많이 생각한 YF 쏘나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뒤쪽 디자인을 보시면 상당히 단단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라인 자체가 상당히 부드럽고 그리고 날렵하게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또 특징이 트렁크 공간이 요만큼밖에 없냐 그런 건 아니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간 넓은 트렁크 공간을 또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전세대 대비해서 상당히 쿠페형 스타일로 많이 스포티지해진 뒤쪽 디자인을 볼 수가 있고요. 크롬 라인 쫙 써줬고요. 그리고 이쪽 테일 램프도 상당히 날렵한 디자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이렇게 리피터가 상당히 스타일리시하게 들어가 있고요. 뒤에서는 머플러가 잘 보이질 않아요. 머플러를 감춰서 좀 더 일체화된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도 확인 한번 해볼까요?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트렁크 공간 보면, 야, 광활해요.
그렇죠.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들어가 봐야 돼요.
자, 가위가위보! 자, 보시면 트렁크가 사실 사람이 들어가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가 공간감을 어느 정도 가늠을 해보시라고 들어가는 거고요. 상당히 넓고 안으로 깊숙하게 제작된 트렁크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뭐 사람으로 치면 2명 정도 누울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실내 공간 어떤가요?
어우, 쾌적해요.
그러죠?
상당히 좋은 실내 공간이 아니죠. <laughs> 트렁크 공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자, 가시죠.
자, 휠 상태 보시면요, 이분 전반적으로 휠 상태가 다 깔끔합니다. 주차하실 때도 신경을 상당히 많이 쓰신 분인 것 같고요. 도어라인도 한번 볼게요.
다다다다다다.
아우, 좋습니다.
깨끗하네다.
그렇죠.
좋아요.
자, 차량을 선택하실 때 외관보다 실내를 중점으로 보신 분도 상당히 많죠. YF쏘나타 실내 공간까지 아주 잘 짜여진 차량입니다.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실내 공간 살펴보시면요, 상당히 드넓은 실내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실 소나타 차량을 타시면서 뒷자리가 좀 좁다 말씀하신 분은 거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완성된 공간이라고 만나볼 수 있고요. 자, 시트 상태를 보실 때 가장 먼저 보신 분이 바로 이쪽 라인입니다. 엉덩이가 쓸리기 때문에 사용감이 좀 묻어나오는 편인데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 라인도 타공 시트가 적용이 되어서 부들부들하니 통풍도 잘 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엉덩이도 잘 잡아줄 것 같은 시트입니다. 자, 문쪽을 보실 때 이쪽 라인 손이 닿는 부분이다. 그래서 여기가 좀 스크래치가 좀 나는 편인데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요. 이 하단 부위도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뒤쪽 공간을 보시면 이제 강 부장님이 좀 앉아 계신데요. 좀 공간을 한번 가늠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뒤로 공간이 좀 많이 남아 있고요. 천정도 여유 있는 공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앉아 있는데 좀 시트 촉감이나 이런 거 좀 어떤가요?
자, 뒷좌석은 상당히 넓습니다. 소나타가 솔직히 그랜저랑 플랫폼을 공유하기 때문에 실내 공간은 좁지 않고 상당히 넓고요. 웬만한 수입차의 뒷자리보다 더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 라인도 아주 깔끔하고요. 뒷좌석에 이렇게 에어밴드가 중앙 하단에 위치되어 있어서 겨울철, 여름철에도 쾌적한 공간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이 또 상당히 깨끗해요. 자, 그러면 또 앞좌석에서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앞좌석 공간 앉았고요. 상당히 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세대 대비해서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대시보드 라인 확인할 수 있고요. 중앙 집중 방식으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고급 자재인 하이 글로시 재질로 이렇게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쨍 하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디지털 시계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밖에 온도는 25도입니다. 그 하단에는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뭔가 버튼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하단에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볼보에서 따온 디자인이죠. 상당히 인체공학적으로 되어 있는 공조 시스템입니다. 자, 기어 노브. 예전에 기어 노브가 상당히 크다고 불만이 많았어요.
그렇죠.
하지만 상당히 한 손에 딱 들어올 만한 아주 이쁜 기어 노브를 가지고 있고요. 계단 방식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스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양쪽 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시트가 정말 깨끗해요. 직접 오셔갖고 한번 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 쪽 이쪽에 버튼이 꽉꽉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블루투스 버튼, 이쪽에 트립 기능, 왼쪽엔 오디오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라이트 레버는 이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0만 2374km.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계기판은 시인성 좋은 LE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만큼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는 당연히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이쪽에 레바죠. 레바도 이게 실버톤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이쁘기도 하고요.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시인성이 아주 좋아서 한눈에 딱 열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소나타 하면 전 국민이 모두가 다 아는 차량이에요.
국민차죠.
현대 대표 차종이죠. 당연히 안전사양은 이 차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에어컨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도 RPM 게이지 딱 정확하게 멈춰져 있고요. 미동조차 없는 실내 컨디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엔진룸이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소리 들리시나요?
좋습니다.
야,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요렇게 일정하고 고른 소리가 가장 좋은 엔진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뭐 5만 킬로랑 비교해도 손색이 없어요. 주행거리 이 차량 짧지만 컨디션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한 타임벨트는 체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후드도 방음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이 차는 진짜 컨디션 좋습니다.
그렇죠?
자, 중형차의 중심, 바로 소나타입니다. 저희 지금 시운전 나오고 있는데요. 역시 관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차는 주행거리도 짧네요. 놀라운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뭐 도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면이 상당히 좋지 않아요. 비포장 도로라서 울퉁불퉁한데요. 영상에서도 이제 흔들리시는 건 아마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차 아주 짱짱합니다. 잡소리 하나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지턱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짱짱하고요. 두 번째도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쭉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우, 악셀링이 상당히 가볍습니다. 출력 또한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살짝만 봐도 쫙 나가는 퍼포먼스 아주 좋습니다. 자, 우회전할 때 이렇게 쭉 한번 핸들을 돌려서 들어가면 이제 하체 상태를 대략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짱짱합니다. 잡소리 하나 없이 관리 상태 좋네요. 자, 여기서 살짝만 한번 밟아볼게요. 부드럽습니다. 야, 변속감은 전혀 모르겠어요. 아주 부드럽게 변속되는 걸로 느껴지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좀 더 밟아볼까요? 야, 부드럽네요. 쫙쫙 나갑니다. 좋습니다. 자, 뛰어난 관리 상태에 되어 있는 쏘나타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핸들을 돌릴 때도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냥 이 차는 타면 참 편안하네요. 사이드미러도 조금 날렵하게 생겼는데 시인성은 의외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아주 편안한 대한민국의 중심 쏘나타. 그렇다면 또 이제 하부 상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모든 차의 기준이 되는 바로 쏘나타 차량. 그렇다면 하체 상태는 어떤지, 관리 상태는 어떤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보면 lower arm 상태 깔끔하게, 그리고 스프링 상태, 그리고 쇼바 상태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부싱에도 이렇게 만져보면 말랑말랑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스프링 상태, 쇼바 상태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하체 상태를 보시면 정말 필요한 요소 적재적소에 undercoating을 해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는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중요한 부위는 undercoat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부 부식 하나 없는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중요한 바로 운전석 앞쪽 바퀴 쪽입니다. 조인트 터진 거 하나도 없이 말랑말랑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엔드 부싱, 그리고 lower arm 상태 깔끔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앞쪽입니다. 보시면 조인트 터진 거 없고요. 깔끔한 lower arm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차량에서 중요한 부위죠. 바로 미션입니다. 미션 상태 보시면 누유 한 방울 없이 말끔하게 그리고 뽀얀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차량은 국민차 바로 쏘나타 차량이었고요. 착한 가격에 착한 성능에 잔고장까지 없는 차량을 찾으신다면 꼭 한번 눈여겨볼 만한 차량이었습니다.
네, 지금 시동이 걸려있지만 아주 정숙해요.
그렇죠?
정숙함에 반하고 넓은 실내 공간에 또 반하고 또 관리 상태에 반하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 전화
<laughs> 요쪽으로
전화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 찬스카 강부장이었습니다.
양팀장입니다.